잘 안 찢어지는 니트릴 장갑 드디어 찾아냈습니다. 바로 알려드릴게요. 우리 집은 저만 빼고 일일 일치킨 하는데 몇 개 먹다 보면 위생장갑이 기름져서 안쪽까지 미끌미끌거리죠. 그래서 니트릴 장갑을 샀는데 어라? 너무 잘 찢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식당에서 간장게장 먹다가 안 찢어지는 니트릴 장갑을 발견! 사장님한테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는데 안 알려주는 거예요. 사장님도 백 개 써보고 찾았다나 뭐라나. 그래서 사장님 바쁠 때 슬쩍 상자 찍어서 쿠팡을 뒤졌는데 찾았다. 바로 주문해서 껴봤더니 엄마야, 딱 찾던 그 장갑. 우리 집은 이제 일회용 위생장갑 안 끼고 치킨 먹거나 간단한 청소할 때 무조건 이거 씀. 이게 얼마나 짱짱한지 한번 쓰면 신세계 경험. 사장님이 안 알려준 이유가 있었어. 그런데 말이죠. 쓰다 보니 더 긴 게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똑같은 재질인데 더 긴 것 발견. 집에서 염색할 때, 김장할 때, 화장실 락스 청소할 때, 고무장갑 끼기 싫을 때 이거 끼면 딱이랍니다. 손목까지 보호되니까 이건 완전 필수템 쌉인정입니다. 제품 보기 눌러서 확인하세요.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.